자, 안녕하십니까, 레벤톤입니다. 마인크래프트라는 이렇게 보트에 폴링 블럭을 태울 수 있습니다. 한번 이걸 가지고 물에 들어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과연 가라앉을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과연? 아니네. 그러면은 한번 그 모루 뭐 한 20개가 든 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우와, 네, 과연 어떻게 될까? 한번 이제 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한번 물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썸네일 좋았어. 자, 해보겠습니다. 과연? 어? 뭐야? 뭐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뭐죠? 여러분들, 잠깐 뭐였죠, 이게? 과연? 오! 뭐야? 이거 뭐 별거 없는데, 이거? 뭐지, 이게? 똑같아요, 그냥. <laughs> 이게 뭐죠? <laughs> 네, 보다시피 가라앉지 않습니다. 신기하네, 이거.